네, 안녕하세요. 랜더스 팬입니다. 어, 염경엽 감독님 삼십억 재계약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어, 계약금 칠억 원에 연봉 이십일억, 옵션 이억 원이고 또 감독으로서 최초로 삼십억 계약의 규모의 어, 포문을 열으셨는데요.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자면은 김태형 감독님의 계약의 규모를 더 뛰어넘는 계약이고 또 어떻게 보자면 대한민국 최고의 감독의 가치를 어, 입증하는 그런 계약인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염경엽 감독님을 예전부터 좋아했습니다. 넥센 시절 때부터 많이 좋아했고 워낙 그 약팀이었던 넥센을 어, 강팀으로 만들었고 또 무서운 팀으로 만들었고 또 정말 머리가 똑똑하신 분이고 약간 작전 야구를 잘하시는 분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제갈량이라는 별명이 있었던 이유도 어, 이런 똑똑한 머리, 그 다음에 야구적으로 정말 그런 판단을 잘하시고 또 뭔가 어, 지략이 진짜 그냥 뛰어난 것 같습니다. 음, 예전에 염경엽 감독님이 이제 넥센 감독을 그만두시고 에스케이 감독 그 템퍼링 논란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. 그때 뭐 시즌 중에 미리 에스케이 감독직을 이미 뭐, 음, 협의한 거 아니냐, 합의한 거 아니냐, 이건 템퍼링 아니냐, 이런 건 안 된다. 그때 당시에 약간 여론이 안 좋았어요. 그런데 저는 근데 그때 내심 좋아했습니다. 아, 염경엽이라는 정말 좋은 감독이 에스케이 감독 온다고? 와, 이거 믿기지가 않는데? 아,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이러면서 뭐 안 좋은 여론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는 다 집어치우고 빨리 이런 어, 지금 암흑기 에스케이를 살릴 수 있는 감독은 염경엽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는 뭐 안 좋은 여론 때문에 결국에는 트레이 힐만 감독님이 감독이 되었지만 염경엽 감독님이 에스케이 와이번스 단장으로 어, 오시면서 또 에스케이가 이천십팔 년도 브이포를 하는데 많은 일조를 하셨습니다. 음, 트레이 힐만 감독님이 아무래도 외국인 감독이다 보니까 케이비오를 잘 모르시고 한국 야구를 잘 모르시잖아요. 그리고 또 특히 에스케이 와이번스 감, 에스케이 와이번스라는 팀을 일 년, 일 년, 이 년 안에 바로 확실하게 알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염경엽 감독님이 많이 도와주셨고 선수 기용이나 또 이런 야구적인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셨고 또 그런 것들이 에스케이가 우승을 하는 데 있어서 음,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또 뿐만 아니라 뭐 노수광 트레이드, 네, 뭐 에스케이 일 번 리드오프가 솔직히 좀 많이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명기를 기아에다 보내고 노수광을 받아오면서 어, 좋은 트레이드, 또 조, 그 당시 노수광이 이천십팔 년 때 좋은 역할을 해줬고 그 트레이드도 너무 전 성공적인 트레이드라고 보고 있고 또 시즌 중반에 칠월 달에 어, LG 강승호를 또 데려오는 트레이드를 또 보여주면서 에스케이 센터라인을 강화시키면서 이천십팔 년도 우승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좋은 어, 좋은 트레이드를 하셨, 어, 했고 다 이런 부분들이 염경엽 감독님의 역할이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.
음, 그러고 트레이 힐만 감독님이 이제 가족사로 인해서, 음, 가족 문제로 인해서 감독을 그만두시고, 저는 에스-, 그때 이제 후임으로 염경엽 감독님이 오셨, 오신다고 했을 때, 어, 너무 좋아했어요. 왜냐면은 한번 궁금했거든요, 솔직히. 오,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이런 똑똑한 감독님이, 어, 감독을 하시면 뭔가 힐만 감독을 더 능가하는 최고의 감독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애초에 이름값이 있기 때문에, 음, 충분히 더 잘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에스케이 왕조는 다시 부활하겠다. 어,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. 아, 이게 아니더라고요. 네, 이게 단장으로서의 염경엽과 감독으로서의 염경엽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. 네, 이천십구 년도부터 에스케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좀 많은 팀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일단 먼저 에스케이가 대표적으로, 어, 하는 야구 빅볼, 홈런 팀이죠. 홈런으로 어떻게 보면 승부를 보는 팀인데 갑자기 스물야구로 전락이 되고, 스물야구로 바뀌면서 문학에서 홈런을 잘 치는 타자인 김동엽을 삼성으로 보내고 고종욱을 받아오는 그런 삼각 트레이드를 했죠. 네, 어떻게 보다, 어떻게 보자면 이제 스물 야구의 시작을 알린 이런 트레이드인데 고종욱을 받아옵니다. 그리고 음, 에스케이 사 번 하면 누구겠습니까? 뭐 제이미 로맥 아니면 한동민, 한유섬이 있는데 또 불구하고 염경엽의 양아들이죠. 윤석민, 넥센, 케이티에서, 어, 사 번 타자 역할을 맡았던, 어, 타자 윤석민을 영입을 해서 사 번으로 북바리 사 번을 네, 고정을 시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김세현, 채태인, 넥센 출신들을 또 이 차 드래프트로 통해서 대거 영입을 해요. 어떻게 보자면 그때 당시 에스케이 별명이 에스케이 히어로즈였어요. 뭐 아무튼 이렇게 에스케이 팀의 모든 기조 그리고 에스케이 팀의 색깔을 완전히 뭉개버리고, 어, 망쳐버리죠. 그래서 음, 좀 의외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야구는 진짜 공놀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공이 워낙 둥글다 보니까 그 야구라는 건 스포츠는 뭔가 변수가 많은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천십구 년도 때 정말 상, 상상도 하기 싫은데요. 어, 이천십구 년도 때 에스케이가 아홉 게임 차, 여덟 게임 차를 두산에게 뒤집혀지고 정규 시즌 우승을 내주고 결국에는 또 플레이오프에서 넥센한테, 키움한테 지면서 아쉽게 이천십구 시즌 마감을 하게 되고, 또 이천이십 시즌도 그때는 완전히 팀이 망가져서 구 위를 하면서 또 염경엽 감독님께서 좀 안타까운 일이 발생, 어, 일어나게 되어서 그 당시에로는 뭐 제가 그때 성적으로서는 감독님을 좀 안 좋게 봤지만, 어, 그 모습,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많이 좀 에스케이 팬으로서 가슴이 아팠습니다. 뭐, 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염경엽 감독님을 좀 더 약간 아픈 마음이 있고 좀 뭔가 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에스케이에서 아팠던 실패했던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더 LG에서 성공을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뭐 에스케이에서는 좀 안 좋은 <laughs> 감독으로서는 안 좋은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지만 LG에서는 어, 어느 정도 선수 기용도 홍창기라는 일 번 타자, 그리고 또 신민재라는 야수 어, 발견 또 그렇고 LG 트윈스가 우승을 하는데 있어서 정말 염경엽 감독님께서 좋은 어, 역량을 발휘하신 것 같습니다. 뭐 삼 년 계약을 하셨는데 삼 년 계약도 정말 LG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셨으면 좋겠고, 뭐 저는 염경엽 감독님 좋아합니다. 네, 뭐 이태양 트레이드도 염경엽 감독님 시킨 겁니다. 그 노수광 보내고 이태양 받아오면서 랜더스 그때 우승을 하는 데 있어서 이태양 선수가 좋은 역할을 해주잖아요. 이태양 트레이드, 트레이드도 그렇고, 뭐 전 에스케이 단장 때부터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셨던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어, 뭐 꼭, 네, 뭐 LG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